이 시간 하나님의 사랑을 본받아 친구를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다짐하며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알콩달콩 사랑 가득 알콩달콩 성결교회 알콩달콩 성령 충만 알콩달콩 성결교회 주님 우리에게 새 계명 주셨네. 서로 사랑하라 그 말씀 주셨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들도 서로 사랑하라. 그 말씀 우리에게 주셨네. 알콩달콩 사랑 가득 알콩달콩 성결교회 알콩달콩 성령 충만 알콩달콩 성결교회 주님 우리에게 새 계명 주셨네. 서로 사랑하라 그 말씀 주셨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들도 서로 사랑하라. 그 말씀 우리에게 주셨네.
주님 우리에게 새 계명 주셨네. 서로 사랑하라 그 말씀 주셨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내가 너희 사랑한 것처럼 너희들도 서로 사랑하라. 그 말씀 우리에게 주셨네. 우리 서로 사랑하면 우리 모두 주의 제자. 알콩달콩 사랑해요. 주의 사랑 나타내요. 하나님 제가 여기 있어요. 예배를 받아주세요. 검은색 마음을 가지고 왔어요. 용서해 주세요. 빨간색 십자가 피로 우리를 덮어주세요. 하얀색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 제가 여기 있어요. 예배를 받아주세요. 검은색 마음을 가지고 왔어요. 용서해 주세요. 빨간색 십자가 피로 우리를 덮어주세요. 하얀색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입니다.
따라 기도 시간입니다. 따라 읽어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큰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친구를 사랑하며 살겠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삶을 살겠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반가워요. 함께 성경 말씀으로 떠나볼까요? 잘못한 아들도 많이 사랑해요. 배울 말씀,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새길 말씀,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 말씀. 아멘. 말씀 똑똑. 잘못한 아들도 많이 사랑해요.
으쓱으쓱. 아빠는 나를 사랑해. 내가 어떤 말을 해도 다 들어줄 거야. 아빠, 나중에 저에게 주시려고 한 많은 돈을 지금 주세요.
아들을 사랑한 아빠는 아들의 말대로 돈을 미리 주었어요. 아들은 먼 나라로 떠났어요.
룰루랄라, 내 맘대로 다 쓸 거야.
아버지가 준 돈으로 아들은 먹고 놀고 마음대로 다 써버리는 잘못을 했어요.
이제 돈이 하나도 없어. 어쩌지? 아빠한테 돌아가야겠어.
잘못한 아들은 터벅터벅 아빠를 향해 걸어갔어요. 멀리서 아들이 보이자 아빠는 신발이 벗겨지는지도 모른 채 뛰어갔어요. 아들아, 난 너를 많이 기다렸단다. 나는 너를 사랑해. 아빠는 아들에게 집에서 제일 좋은 옷을 입혀주었어요. 그리고 크게 잔치를 열고 기뻐했어요. 아빠는 잘못한 아들을 사랑했어요.
여러분, 성경 말씀을 잘 들었나요? 아빠는 잘못한 아들을 사랑했어요 라는 글자를 성경 공부 교재 그림 속에서 찾아 글씨를 따라 써보고 말해보세요. 함께 따라 읽어볼까요? 아빠는 잘못한 아들을 아주 많이 사랑했어요. 좋아요. 말씀을 마음에 품고 말씀대로 승리하세요. 그럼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잘못한 아들을 끝까지 기다리고 사랑해 주었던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잘못한 우리도 용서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면서 감사를 표현하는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보내는 약속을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을 따르겠어요. 선생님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친구들에게 전하겠어요. 어린이들 함께 고백합니다. 하나님 사랑, 친구 사랑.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